안녕하세요 여러분, 베란다에서 야생화를 키우는 야생화짱입니다. 오늘은 배롱나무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배롱나무라고 부르기도 하고 목백일홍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 아이는 그 중에서도 아기 목백일홍이에요. 백일홍은 100일 동안 핀다고 해서 백일홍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이 아이는 그냥 일반 백일홍이 아니고 목백일홍인데요. 여름 내내 꽃이 피고 또 지는 모습이 백일홍하고 비슷하다고 해서 백일홍 나무를 거쳐서 배롱나무라고 변화한 것으로 추정을 하는데 그거는 이제 추측일 뿐 또 어떻게 유래됐는지는 또 모르겠네요. 어쨌든 이 아이는 배롱나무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 목백일홍이라고 부르는데 이 아이는 좀 분홍색으로 피는데요. 조금 흰색 백일홍도 목백일홍도 있고 요즘은 또 다이너마이트라고 해서 빨강색이 피는 그런 백일홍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백일홍도 여러 가지 색깔이 있고요. 그 색깔에 따라서 또 백일홍 이름이 또 틀리더라고요. 배롱나무를 이렇게 보면은 수피가 조금 매끈매끈하거든요. 그래서 요 매끄러운 부분을 이렇게 살짝 만지면 간지럼을 타듯이 그것도 잎이 흔들흔들 거린다고 해요. 그래서 간지럼나무라고도 불린다고 해요. 이렇게 이제 꽃에 따라서 이름도 또 여러 가지로 꽃은 하나인데 여러 가지로 불리고 있네요. 요즘에는 아파트나 이제 공원에 보시면 배롱나무가 많이 있어요. 제일 흔한 게 요 분홍색인데 이렇게 꽃몽우리 하나에서 폭죽 터지듯이 이렇게 꽃이 팡 터지거든요. 그러면 그 꽃몽우리 하나에서 송이가 다시 7개인가 8개 정도가 또 자세히 보면 이렇게 또 예쁘게 볼 수가 있어요. 베란다에서 이제 이렇게 노지에서 크는 나무를 또 베란다에서 보는 느낌은 또 이런 거를 또 관찰하면서 또 피는 모습도 또 하나하나 보면서 이렇게 키우는 맛이 있거든요. 그래서 밖에서도 또 배롱나무가 있고 베란다에서도 이렇게 한 송이 피려고 이제 막 준비를 하고 있고요. 밖에서는 많이 만개해 있는데 지금 저희 집에서는 하나에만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이 꽃몽우리는 이렇게 많은데 아직까지는 또 필 생각은 안 하고 있네요.
이 목백일홍은 또 물도 좋아하고 비료도 좋아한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이제 겨울에는 나뭇잎이 다 떨어졌다가 봄에 새싹이 나오는데 새싹이 다른 아이들보다 좀 늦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옛날에 이제 한번 키워봤는데 새싹이 다른 아이들은 다 나왔는데 이 아이는 또 안 나오고 그래서 죽었는지 알고 또 보낸 기억이 있어요. 원래는 살아있는 건데. 이렇게 미리 알고 키우시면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오늘은 간단하게 목백일홍 아니면 배롱나무 아니면 간지럼나무를 소개시켜 드렸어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